안녕하십니까, 이자균입니다. 아, 제가 지금 며칠 전에 사고, 교통사고가 나서 지금 병원에 지금 입원 지금 아, 해 있습니다. 아, 영상을 제가 그 업로드 한 지가 좀 몇 주 됐고 해서 음, 이렇게 네, 영상 켜봅니다. 뭐 좌우지간 여러분들 어떻게 금연, 금주, 이렇게 식사관리, 건강관리 아, 잘 하고 계십니까? 오늘 제가 말씀드릴 아, 주제는요, 이렇게 인생 살다 보면 아, 내 통제, 내가 의도치 않게 뭐 예를 들면 뭐 날씨나, 일례로 제가 실제로 많이 드는 비유, 제가 당한 교통사고 이런 거는 제 의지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갑자기 빵 난단 말이에요. 제가 그렇게 뭐 식사, 뭐 건강 이렇게 줄창 얘기하는 제가 그러면 밥 여기서 어떻게 먹고 뭐 운동은 지금 어떻게 해결하고 있고 그런 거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분이 계실 것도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불의의 어떤 상황에 놓이게 됐을 때는 그러면은 어, 본인의 원칙, 본인의 어떤 가이드라인이 있으면 그거를 어, 끝까지 고수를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할 경우에 어, 우리가 좀 깊이 좀 생각을 좀 해줘야 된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못하고 있죠. 지금 병원밥을 먹고 있어요. 병원밥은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 뭐 일각에서는 그게, 그게 뭐 건강식 아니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데, 제 기준에서는 건강식이 아니죠. 왜냐면은 뭐 이렇게 단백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제가 설탕 안 먹지 않습니까? 양념, 그 단백질을 많이 먹는데 양념된 뭐 순두부찌개, 오늘도 나왔는데 순두부찌개, 어, 그리고 그 하, 인스턴트 김, 소세지 이런 거 나와요. 근데 어, 먹었습니다. 네, 결론은 먹었어요. 제가 군대에서는 한 번도 먹은 적이 없는데 여기서 계속 근육이 빠지고, 거기서는 운동을 꾸준히 어떻게 해서 그래도 커버를 쳤는데 여기서는 뭐 할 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영양, 단백질, 식사량도 극도로 부족하기 때문에 어, 쫙쫙 빠집니다 지금. 그래서 너무나 그 개인적으로는 어, 쉬운 상태에 놓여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 거 관련해서 여러분들은 원칙이, 여러분들의 원칙, 예를 들어서 누구는 뭐 라면을 안 먹을 것이다. 개인마다 그런 게 다 갖고 계시겠죠.
저는 지금 어떻게 보면은, 어, 이런 상황에 놓여져 있음으로써 조금 힘든 지금 시간을 겪고 있다라는 말씀. 그래서 결론은 본인의 원칙 그리고 그런 걸 고수하기 위해서는 융통이 필요해요. 융통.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영화 혹시 올드보이 최민식 그 어르신 나오시는 영화 보신 적 있으십니까? 강혜정 씨 나오고 그 납치당해가지고 최민식 오대수, 그쪽 이름이 오대수인데 칠 년인가? 하여튼 몇 년 동안 계속 군만두만 먹잖아요. 납치당해서 군만두만 줘요. 그 이우진이, 유지태가. 그걸 만약에 내가 가정을 한번 상정을 해봅시다. 내가 만약에 그런, 내가 납치를 당했어요. 누가 매, 계속 몇 년 동안 군만두만 준 거야. 그러면은 그렇게 먹을 것인가, 아니면은 만두는 밀가루기 때문에 음, 그거를 먹지 않고 그냥 굶어서 죽을 것인가. 그 두 가지 중에 정해야겠죠. 그러니까 원칙 고수파, 어떻게 보면 아, 좀 더 크게 어떤 딥하게 들어가면은 종교의 어떤 율법주의겠죠. 그런 얘기를 하지 말고, 자, 그러면 이제 본인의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이 얘가 나 군, 군만두만 주는데 먹을 것인가, 먹고 일단 연명을 할 것인가, 아니면 안 먹고 그냥 아사해서 그냥 굶어 죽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 저는 군만두를 먹겠어요. 제 원칙, 밀가루 안 먹겠다, 만두 안 먹겠다, 그걸 깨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어떤 융통. 내가 병원 입원했어. 그럼 병원밥 안 먹을 것인가? 탄수화물 막 나오고 쌀밥 나오고 소세지 볶음, 뭐 양념된 그런 음식들 각종 그런 많이 나오는데 그런 걸 안 먹을 것인가? 저는 먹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거기에 대한 어떤 생각을 한번 해보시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은 몰래 몰래 지금 뭐 화장실이나 이런 데서 푸시업을 하고는 있어요. 찝찝해가지고 안 하면은 좀 푸-, 아, 너무 찝찝해서 몰래 몰래. 근데 제대로 됩니까 운동이? 어떻게 뭐, 아, 아무쪼록 예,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 놓여지지 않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그래서 음, 부디 네, 건강하시고, 음, 본인의 통제를 벗어난 그런 상황은 어쩔 수 없으되 그 상황이 나한테 일어나면은 자기는 어찌 할 것인가에 대한, 어, 그 상상을 해보신 다음에 거기에 대한 생각을 해 보셔야 된다. 제가 일례로 드린 올드보이의 비유, 음, 저는 군만두를 먹을 거기 때문에 병원에서 먹었다. 단, 제 블로그에도 제가 써놨어요. 아까 다 말씀드린 거. 군대에서는 저는 안 먹었습니다. 군대에서는. 훈련소에서 막 아이스크림 나오고 막 빵식 다 단 한 번도 먹은 적이 없는데 지금 병원에서는 먹었다. 일단 살아야겠다. 어쩔 수 없다. 이런 상황에서 제가 막 담배까지 피고 술까지 먹고 뭐 이렇게 그 정액 빼고 막 딸치고 이런 사람이었으면 얼마나 예? 그 힘들었을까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네, 아무쪼록 여러분들 부디 건강 하시고요. 그러니까 삶이라는 게 좀 운도 좀 따라줘야 되는 것 같아요. 뭐 어쩌겠습니까? 뭐 이런 상황인데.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는 빨리 또 회복을 해서 내 일상으로 돌아와서 아, 네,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고맙습니다. 원칙과 융통, 음, 그 두 중간에서의 어떤 접점에서의 고무줄, 어, 그 무게중심 분배, 거기에서 계속 아, 이거는 융통이야, 융통이야, 융통이야. 제가 자주 쓰는 표현으로서는 어떻게 보면 그게 미꾸라지가 되면 안 된다. 내가 실수했어요. 아, 이건 융통이니까. 이거 상황 뭐 어쩔 수 없으니까. 또 실패. 아, 이번에도 어쩔 수 없었어. 또 실패. 아, 이번에도 뭐 하늘의 뭐 운명이 장난이지. 또 실패, 실패. 이런 식으로 빌미를 스스로가 계속 만들어서 그러면은 그 융통이 아니죠. 그래서 전제는 스스로를 속이면 안 돼요. 그게 미꾸라지다. 계속 미꾸라지 그냥 웨이브 치듯이 구멍 계속, 예? 스스로한테 여지, 구멍 제공하지 말라. 융통은 음, 주되 그 전제는 자기 자신을 속이면 안 되겠죠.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정말 이 상황이 어쩔 수 없었나? 그러니까 계속해서 매사, 매시 자기 성찰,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좀 돌아보고 계속 그 프로세스를 어, 머리, 그 해고를 그 가동을 시켜야 됩니다. 그, 그래서, 그래서 피곤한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깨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내가 뭐 하고 있지 지금? 이렇게. 그래서 자기관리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피곤한 겁니다. 어떻게 보면. 근데 이제 또 다른 측면에서 말하면 그게 몸에 배어있기 때문에 아니 뭐 별게 어려운 거 없는데요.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예, 그러니까 에너지 자체를 자기 자신을 돌보고 음, 자기 자신을 좀 지켜보는데 많이 좀 쓴다, 그 말씀이죠.
네, 뭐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요. 그래서 자기 자신한테 계속 그 회피할 구멍은 제공하지 말라. 군만두를 <clears throat> 정말 어쩔 수 없이 먹었다면 다음에는, 이번엔 진짜 어쩔 수 없었다면 다음에 또 군만두를 먹어서는 안 되겠죠? 당연하죠. 네, 그겁니다. 네. 그러니까 목숨, 목숨을 쉽게 거는 게 아니죠. 어, 저는 실제로 담배 끊을 때 진짜로 못 끊으면은 세상을 어, 뜨려고 그랬습니다만, 누군가가 너 한 번 더 그, 뭐 다른 원칙을 고수하기 위해서 한 번 더 그럴 수 있어? 저한테 물어보면 저는 못하겠습니다. 진짜로 죽어야 되니까 실패하면 어, 제 자신이 두려워요. 그때는 뭐 무슨 정신으로 그렇게, 그러니까 불탔던 거예요. 아, 이건 무조건 끊어야 된다. 건강관리, 자기관리는 목숨이 부지 된다는 게 전제가 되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함부로 그렇게 뭘 걸고 뭐 그러면 안 된다. 제가 지금 드리는 말의 모든 전제는 자기가 뱉은 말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가 전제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관리를, 건강관리를 나를 속이는 습성이 있으신 분들은 아, 좀, 좀 안 맞죠? 음, 뭣도 없죠. 네.